안녕하세요. 어? 이게 뭐예요? 토르 오포트 유에스 충전기인가요? 오, 예쁘다. 포트가 다섯 개 있네요. 로고도 없고 되게 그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충전을 해볼까? 배터리가 너무 많은데. 어, 꺼졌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디자인도 되게 좋았고 충전 속도가 완전 빨라가지고 그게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 랜디입니다. 오늘 보드라이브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그게 뭐냐면 짜잔, 요거 보이시죠? 우리 게스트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사은품이었는데요. 이번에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선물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토르코리아에서 나온 유에스비 멀티 충전기예요. 다섯 개 충전할 수 있고요. 어, 난 이 충전기가 정말 필요하다, 이 충전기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이유들을 이 영상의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희가 댓글을 보고 정말 필요해 보이는 분들에게 딱 다섯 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 보드라이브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